안녕하세요, 환타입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를 깼습니다. 메타 91점에 어울리는 멋진 게임이었네요. 그런데 메인 스토리를 클리어하고 두 번째 쿠키 영상에 의미심장한 인물이 나오죠? 마일즈 어머니의 남자친구 엘버트 문의 딸 신디 문으로 검은 단발머리 뒤통수만 보이는 그녀. 그녀의 정체는 바로 실크였습니다. 저는 바로 떠올리지 못했고 스파이더 걸인가 싶었는데 아주 틀린 것은 아니었네요. 하하. 그럼 이 시점에서 실크를 게임에 등장시키는 이유는 뭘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이하 내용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것으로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MJ를 대신할 만한 여성 캐릭터가 필요했다. 1편에 이어 2편에서도 MJ의 활약이 컸습니다. 권총형 충격기 하나 가지고 은신무쌍을 찍고 나중에는 심비오트 대상으로 충격탄까지 사용해서 총질을 할 정도로 말이죠. 이렇게 싸우는 히로인 요소를 가지게 된 그녀도 피터가 뒤로 빠지면서 같이 빠지게 되는데 그 빈자리를 채울 여성 캐릭터가 필요했던 겁니다. 원작의 설정을 보면 신디의 직업은 언론인입니다. 마블의 공식 소개 영상에서는 JJJ가 수장인 팩트채널 리포터라고 하는데 게임에서는 그게 해당하는 것이 데일리 뷰글이니까 거기에 근무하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메인 퀘스트 내용 중 MJ가 일면에 걸칠 기사를 열심히 썼지만 신입에게 밀렸다고 하는 장면이 있는데 혹시 그 신입이 신디? 그러나 별도의 설정을 가져갈 가능성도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 마지막 장면에서의 모습이 뭔가 대충 자른 듯한 단발에 하얀 티셔츠, 빨간색 후드티라서 직장인 같아 보이지는 않아서죠. 성인이라기보다는 고딩 정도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앞서 말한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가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JK 실크? 이게 가능성이 있을까? 두 번째로는 K컬처와의 시너지가 아닐까? 실크라는 캐릭터는 동양계 미국인 검은머리 스파이더 우먼이라는 파격적인 설정으로 처음에는 주목을 받았지만 스파이더 그웬에게 밀려서 주역급으로는 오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조연으로는 꾸준히 나왔지만요. 스파이더 그웬은 피터 파커의 첫 연인이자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 그웬 스테이시가 다른 우주에서는 피터 대신 방사능 거미에게 물려서 스파이더 우먼이 되었다는 설정으로 나온 인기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요즘 전 세계적으로 K-팝 등의 한국 대중문화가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에서 그녀의 정체성인 콕 집어 한국계 여성이라는 부분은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다고 본 거 아닐까요? 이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거기에 대놓고 그녀가 K-팝에 열광한다고 하니 게임 내 음악으로 K-팝이라도 한국어로 나오면 아주 국뽕이 만땅이 될 듯 하네요. 어쨌든 쿠키 영상에도 나왔으니 어떤 시기로든 간에 실크가 나오는 것은 거의 확실한 것 같고 언제 나오느냐가 관건인데 저는 DLC에 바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 캐릭터가 유저들에게 받아들여지고 다음 편에서 활약을 하려면 그만큼 빌드업이 있어야 하니까요. 일단 스파이더 파워의 각성 여부에 따라 등장 시기라든가 비중은 달라지겠지만 슈퍼히어로 실크가 되는 것은 변함없겠죠. 이렇게 빌드업을 한 후 스파이더맨 3에서 G혈청을 맞은 노먼 오스본, 그린 고블린과의 마지막 싸움, 최종장에서 활약을 하게 될 듯합니다. 뭐 어디까지나 희망회로니까 그러려니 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빨리 실크에 대한 오피셜 정보가 떴으면 하는 환타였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The final chapter.